See 동원이 동윤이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 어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나면 좋겠어. 삼촌이 앞으로 용돈도 많이 줄게. 앞으로 행복하게 같이 지내자. 사랑해. 할아버지 할머니는 헌 윤희를 너무 사랑해. 건이라고 크게 대라. 동원이 동윤이 첫돌을 축하해. 항상 건강하고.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고 우리 응. 허니 윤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 사랑해 언니야 윤희야 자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렴 너희들의 도를 축복한다 사랑한다. 엄마가 너무 잘 알고 잘 참아줘서 고맙고 엄마랑 1년 동안 행복했으니까 아, 너무 이제 너무 허니는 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엄마랑 행복하게 또 지내자 우리 윤희도 윤희는 허니 쭈쭈 먹는 동안 항상 옆에서 기다려줘서 고맙고 네. 이제 윤희랑 허니랑 똑같이 우유 먹고 맛있는 밥 먹고 쑥쑥 크자 사랑해 윤희 언니 사랑해 언니야 사랑해?